오늘 제가 지붕 수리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작년에 이곳에 8월 30일 날 이사를 와서 아직까지 여기 정확하게 머리를 잘 자르는 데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새롭게 지붕 수리하는 곳을 찾고 있는데, 여기 보니까 남성컷 전문에서 멋진 남자라고 머리 이발소가 있네요. 한번 가서 제가 다음 주 금요일날 CBS 방송 공익광고 촬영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흰머리가 많이 나서 이거를 좀 상고로 밀고 좀 전체적인 컷을 좀 쳐가지고 조금 그래도 또 젊어 보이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지금 우리 딸내미가 댄스 연습하러 이제 학교에 오는 바람에 데려다 주고 끝나기 전까지 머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붕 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양산 사송인데요. 오늘 지붕 수리가 지붕 개량 공사가 성공할지 잠시 후에 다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아, 잘 잘라야 될 텐데. 여기 보이시죠? 남성 커트 멋진 남자에서 한번 머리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자르고 난 다음에 다시 또 머리 보여드릴게요. 화이팅!
머리 한번 감고 하세요.
아니요, 깨끗이 한번 털어주세요.
아, 이제 결과.
아, 이 신청해봤네요, 여기는.
안 되죠. 지금 중국에서 하고 있다니까 올림픽은 안 돼.
아, 한국이 페널티 받았네.
그러니까 중국하고 잘못인데 우리나라가 페널티킥 받는다니까 거꾸로 낸다니까 저마다 중국에서는.
<laughs> 그 맞아요.
그러면 있잖아요. 나중에 중국가 우리나라
예약 없는데 그러면 아, 예약 받나?
예약하셔도 됩니다. 예, 예약은 받지 않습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나라 금메달 많이 땄네. 최민정이 금메달 2개 땄네 벌써.
응.
그걸 해도 돼.
좀 성은 두 개 하거든.
한국 사람 그거 한번 하네.
정리를 잘 좀 하고 동생하고 지내니까.
네, 이발을 이제 하고 나왔습니다. 염색도 하고요. 제가 이제 미용실 겸 이발소에서 염색을 한 건 처음입니다. 좀 젊어 보이나요? 네, 지금 저는 오늘 사송 요 남성컷 전문점 멋진 남자에서 이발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사송 가시는 분들은 한번 여기서 이발하러 오십시오. 네, 네, 오늘 이발 성공. 미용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젊어 보입니다. <laughs> 살을 좀 빼면 되겠다, 그죠? 살을. 이제는 우리 딸이 마치기만을 기다리고 저는 이제 차에서 좀 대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발을 한다든지 미용도 하시고 여유로운 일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저희 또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안녕. 여기는 양산 사송 신도시입니다.